이번에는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이용해서 재미있는 실험이 준비됐다는데요. 어? 단백질로 액세서리를 만든다? 어떻게 단백질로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나요? 도대체 어떤 실험인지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.
자, 우선 우유 속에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. 우유 속에는 단백질이라는 게 들어있어요. 저희가 사용할 카제인 같은 것도 있고 그 외에 다양한 단백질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우유가 흰 거 아시죠? 우유, 우유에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듯이 유지방과 물 종류가 있어서 섞이지 않아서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빵이나 안 그러면은 과자, 안 그러면 그런 밥 이런 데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, 그리고 비타민들이 있어요. 자, 다음은 단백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.
우유 속에 있는 단백질의 이름은 카제인이라고 해요. 어, 카제인은 단백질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어, 단백질이 열과 산성이 약하듯이 카제인들, 카제인도 열이나 산성을 받으면 어, 같이 이렇게 뭉치는 성질이 있어요.
자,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끓지 않을 정도로 우유 백 밀리리터를 가열해 준 게 있는데요. 여기 위에 보면 막이 생긴 게 보일 거예요. 딱 이때가 산성 물질인 레모네이드와 식초를 넣을 때인데요. 자, 여기 레모네이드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식초 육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그, 이 상태에서 저어주게 되면 보이는 하얀색 물질이 카제인이라는 물질인데 앞에서 설명하셨듯이 이건 단백질의 일종으로 치즈의 주성분이기도 합니다. 자, 이런, 그러면 이 물질을 걸러주기, 거즈로 걸러주기로 하겠습니다. 수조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 위에 거즈를 펴주세요. 흘러내릴 수도 있으니까 거즈를 주위를 잘 잡아주시고 부어줍니다.
이렇게 물기가 빠지도록 이렇게 뭉쳐서 아래를 물기를 쫙 짜줍니다. 이때 하얗게 이렇게 뭉치신 게 보이실 텐데요. 이게 바로 카제인 덩어리입니다. 네, 그 카제인 덩어리를 수저를 이용해 걸어줍니다. 카제인 덩어리를 긁어서 접시에 놔줍니다. 다음 손으로 주물러 물기를 더 적게 하고 점성을 더 높여줍니다. 카제인 덩어리를 접시 위로 곱게 펴서 원하는 틀을 가지고 모양을 찍어줍니다. 이때 틀을 빼면 모양이 완성되는데요. 이를 이, 삼 일간 말려주면서 단단하게 완성이 됩니다.
예, 오늘 한 실험은 우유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액세서리를 만들어 보는 실험입니다. 우유 속에는 카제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열이나 산성의, 산성 물질에 굉장히 약해요. 그래서 우리가 우유를 가열한 상태에서 산성 물질을 투여해서 그 우유에서 카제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뽑아낸 다음에 어, 여기서 수분을 증발시켜서 딱딱하게 굳히게 되면은 어, 자신만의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실험입니다.
오늘 함께한 실험 모두들 재미있었나요? 단백질은 열이나 산에 의해 굳어지는 성질이 있는데요. 이것을 이용해 예쁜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? 오늘 배운 방법으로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만들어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선물해보세요.